6 고장 코드가 떠서 입고가 되셨습니다. 한번 볼게요. 보니까 2016년식이네요. 16년식이고요. 지금 고장 코드는 P0456이 떴습니다. 시스템 누설 감지입니다. 물건이 왔고요. 한번 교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뒤쪽에 타이어 탈거를 하고 안에 흙받이 카바 탈거하고 요 안쪽에 있습니다. 주유구 쪽하고 연결되어 있죠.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 했습니다. 어디가 망가지냐면요, 여기가 망가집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되는,
이거 절대 못 찾아요. 브라운가스 없이는.
진짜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저 차분. 여기가 지금 이렇게 손상이 가서 부식에 의해서 이렇게 지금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 브라운가스.
이건 <laughs> 제조 불량이, 제조 불량. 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작업을 하실 때 호스라든지, 예, 증발기 누설, 가스 누설 작업하실 때, 예, 재작업 안 하시게 꼭 이 삼성차 쌤6는 무조건 호스가 있다. 파이프를 점검해 봐라. 파이프부터 점검해 보고 나머지를 보시라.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원체 이게 문제가 지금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계속 조립을 하겠습니다. 6 2016년식은 파이프 탈거해서 이 안쪽을 꼭 보셔야 됩니다. 아니면 내시경을 넣어서 먼저 보시든가요. 이쪽이 부풀어 올랐는지 꼭 보셔야 됩니다. 부풀어 올랐는지. 이쪽에서 누설이 생기니까 꼭 이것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작업을 다른 걸 진행을, 1차가 이겁니다. 1차 이것부터 하시고 나서 다른 걸 2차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차 조립을 했고요. 주유구 안에까지 다 조립을 했습니다. 이제 마무리 카바 넣고 타이어 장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을 완료했고요. 고장 코드가 소거가 됐습니다. 이 작업을 하실 때 이 차만, 다른 차하고 틀리게 이 차는 꼭 지금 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내 흙받이 깨끗하게 세척해서 조립을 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고 고장 코드나 뭐 특별한 사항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없네요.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깔끔하네요. 깔끔합니다.